네, 안녕하세요. 철우TV 박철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성인 ADHD인 사람들의 유년 시절, 학창 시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ADHD가 의심되는 아동들의 이 부모님 같은 경우에 좀 참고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되길 바라며 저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치원 때는 잘 기억은 나진 않지만 정말 장난꾸러기였던 것 같아요. 유치원 때도 이제 단체 사진을 찍는데 다른 친구들은 다 이제 정면을 바라보고 찍는데 저만 유독 이런 포즈를 쳤어요. 이런 포즈를. 유치원 때 단체 사진이 딱 그 3장 있었는데 그 3장 모두 이런 포즈를 혼자서만 취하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때 한창 후레쉬맨에 제가 좀 심취했던 것 같아요. 그 사진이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예전에 사람들이랑 어린 시절 얘기를 하자고 해서 집에 있는 앨범에서 챙겨가지고 밖으로 가지고 나왔는데 네, 분실했습니다. 네 손에 들어가면 나만 하는 게 없어. 저희 어머니가 입버릇처럼 저에게 했던 말이죠. 초등학교 시절에 저는 6년 동안 대부분의 담임 선생님께서 주의가 산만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 기록부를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 담임 선생님이 적어진 행동 발달 사항입니다. 여기 보시면 1학년 명랑 쾌활하나 주의가 산만함, 2학년 때도 역시 명랑 활발하고 주의가 산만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3학년 때는 친구 사이가 좋은데 그것만 있는데 4학년 때 다시 집중력이 좀 부족한 편이다. 그리고 5학년 때는 매사에 관심을 보이나 꾸준하지 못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DHD들은 참 호기심은 많은데 끈기가 없다는 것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다행히 저는 친구 관계는 굉장히 좋았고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는 학원을 다니면서 선행학습을 해서 중학교 때는 성적이 상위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ADHD를 발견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제가 봤던 책에서도 고지능 ADHD들이 학창시절에는 잘 모르다가 성인이 돼서 이걸 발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린 시절에 몽유병이 굉장히 심했어요. 어린 시절부터 중학교 때까지 좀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제 방에서 자다가도 눈 뜨면은 안방에 있거나 혹은 집 구석 어딘가에 있다 소변을 보거나 잠자는 동안 밖에 나갔다 와서 아침에 눈 떠보면 발바닥이 까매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ADHD들은 수면 효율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해요. 잠버릇이 심하고 깊은 잠이 부족해서 낮에 활동하다가 졸음이 많이 쏟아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수면 각성 주기가 불규칙하거나 그게 좀 깨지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가끔 MT를 가면 정말 제 옆에서 자는 사람들이 제 잠버릇 때문에 굉장히 괴롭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또 제가 졸음을 정말 못 참아서 수업 시간 이럴 때 정말 많이 잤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는 그게 너무 심해가지고 우리 반에 제 별명이 잠신이었어요. 잠신. 아침에 등교해서 잠을 자기 시작해서 점심때 한번 깨고 하교 시간에 친구들이 청소를 하기 시작하면은 그때 일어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위험한 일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트럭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잠시 멈췄을 때 그 뒤에 매달려서 큰 사거리까지 가는 바람에 거기서 뛰어내리다가 넘어져서 크게 다칠 뻔한 적도 있었고요. 저희 친누나랑 같이 장난을 치다가 팔에 화상을 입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팔에 화상도 그대로 아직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정말 죽을 뻔한 적도 있었는데요. TV에 신기한 기인열전 이런 거에서 전기가 통해도 멀쩡한 인간이 한번 나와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저도 한번 전기를 한번 통해보고 싶어가지고 쇠젓가락 두 개를 갖고 콘센트를 이렇게 꽂았어요. 그래서 갑자기 스파크가 팍 튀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집 전기가 나갔고요. 그리고 그 젓가락 두 개는 붙어버렸어요. 제가 순발력 있게 젓가락을 놓지 않았으면 아마 정말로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약간 증상이라기보다는 밖에서 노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축구하고 농구하고 병적으로 이런 걸 좀 좋아할 정도였어요. 학교 수업을 제외하고는 정말 많은 시간을 축구하고 농구하고 뛰어다니면서 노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요. 그리고 오락실 다니는 것도 되게 좋아했어요. 방학 때는 컴퓨터나 오락기가 있는 친구 집에 가서 아예 거의 살았어요. 특히 어린 시절에 정말 힘들었던 거는 바로 숙제였습니다. 정말 제 시간에 제때 해간 적이 거의 없어요. 방학 숙제였던 일기는 당연히 뭐 전날이나 당일날 뭐 벼락치기로 했던 거는 뭐 다들 경험 있으시잖아요. 그 외에 점수에 반영된다고 하는 숙제들도 거의 대부분을 안 했어요. 늘 해야지 해야지 계속 미루다가 닥쳐서 그냥 대충 하거나 아니면 못해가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뭐 심지어 학원 숙제를 못해가서 엉덩이 99대를 맞은 적도 있어서 뭐 그런 걸 자랑처럼 얘기한 적도 있었어요. 중학교 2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시험을 보는데 시험 전 과목에서 제가 3개밖에 안 틀렸어요. 뭐 전교에서 제일 시험을 잘 봤죠. 근데 실기평가 점수에서 숙제를 안 해가서 뭐 점수 다 깎여가지고 평균 95점 뭐 이렇게 받아서 시험은 1등으로 봤는데 전교에선 3등 이렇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보통 공부를 잘하면 그런 것도 꼼꼼하게 잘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정말 특이한 놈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습관이 성인이 돼서도 이어지니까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어렸을 때야 영향받는 게 저 혼자죠. 뭐 부모님한테 혼나는 정도로 그냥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 성인이 되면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책임을 져야 하는 나이가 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공부를 잘했다고 해서 물론 집중력이 뛰어난 건 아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는 성적이 계속 내려갔어요. 기본 공부 습관이 늘 벼락치기다 보니까 고등학교 공부부터는 벼락치기로는 수습이 안 되는 수준이었거든요. 당연히 성적이 내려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독서실을 다녔는데요. 독서실 가서 공부는 안 하고 만화책만 보다 오거나 딴짓만 하다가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또 기억이 나는 게 고등학교 시험 전날이었어요. 공부 집중이 너무 안 돼서 걱정되는 마음에 친구한테 전화해서 막 펑펑 울었던 적도 있습니다. 네, 이외에도 사실 많은 증상들이 있었는데요. 짧게 얘기한다고 해서 대표적인 몇 가지만 말씀드렸습니다. 일상적으로는 뭐 물건을 많이 잊어버리거나 뭐 훼손되거나 사람들 말을 제대로 집중 못하거나 이런 것들은 정말 흔해서 뭐 그런 작은 것들은 빠졌던 것 같고요. 저는 ADHD 아동을 두신 부모님들께 개인적으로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우선 첫째는 뇌는 20세까지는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료를 지금부터 하고 노력하면 반드시 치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둘째는 혼내지 말고 가르쳐 주라는 겁니다. 네가 이렇게 행동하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혹은 나는 어떻게 느껴졌는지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세요. 기본 ADHD들은 자유롭고 활발하기 때문에 혼내면서 억압하고 가둬두려 한다면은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잘 가르쳐 주시고 이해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셋째는 약간 구체적인 건데요. 돈 관리를 한번 훈련시켜 주세요. 예를 들면 ADHD가 저축을 통해서 차곡차곡 돈을 모아서 내가 원하는 물건을 꼭 샀다 그랬을 때 건강한 도파민이 나올 수 있습니다. ADHD는 기본적으로 도파민이 많이 부족한 상태인데요. 그래서 보통 빠르게 도파민을 충족하기 위해서 게임이나 도박, 쇼핑 이런 중독 증상에 쉽게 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돈 관리를 통해서 오히려 내가 원하는 걸 사고 싶거나 먹고 싶거나 이런 걸 목표를 정하고 차근차근 돈을 모아가면서 그 목표를 이룰 때 나오는 건강한 도파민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그게 오히려 삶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의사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믿지는 마시고요. 가장 좋은 것은 전문의를 찾아가서 ADHD 정확한 치료 방법에 대한 조언을 구하고 약물 치료를 필요하면 약물 치료도 하시고 이런 것들이 당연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유년 시절과 학창 시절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다음에도 더 많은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